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특별한 사람들을 만나는 인천플루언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이 자리에 계셔야 될 윤형빈 씨가 사정이 생겨가지고 제가 특별 엠씨로 왔습니다. <laughs> 게스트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색하네요, 되게.
예, 오늘의 게스트 공식 전적 이전 이승 무패 케이오율 백 퍼센트 원펀맨 윤형빈입니다.
<laughs> 반갑, 어, 반갑습니다.
네, 네.
요즘 너무 핫하세요.
아이고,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지나가면.
<laughs> 제가 전 시합에 이제 로드에프씨에서 그 벤츠와의 시합에서 좀 어떻게 또 운 좋게 또 케이오로 승리를 하는 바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네요.
제가 직관을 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진짜 앞에서 너무 멋있었어요.
다, 다 처음엔 욕했죠. 저 빙글빙글 돌 때, 아, 저 안 싸우고 왜 빙글빙글 도나.
예. 간을 너무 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그 라이트가 잘 들어가면서 네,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왜냐면 사실 저도 질 줄 알았거든요. 사실 저도 진짜 질 줄 알았는데 나이가 있으니까 어, 될 수 있을까?
<laughs> 네, 진다가 많았죠. 네.
이랬는데
어, 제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상대가 유도 그 엘리트 선수 출신이라서, 예, 그래서 레슬링 훈련을 특히 좀 많이 했고, 물론 레슬링 쓰진 않았습니다만, <laughs> 근데 그 준비가 돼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펀치를 칠 수 있었죠.
몸도 또 좋으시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체급 차이가 좀 나니까 하기 전부터 좀 걱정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근데 체급이 제가 높아요. 어? 전 살을 빼야 됐고, 벤츠는 평상 체중으로 해야 되니까 감량을 제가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하는 걸로 체중, 원래는 한 십오 킬로그램 이상 빼자 그랬어요.
아,
근데 예전에는 이만큼 운동하면 이만큼 빠지던 게 이만큼 운동해도 이만큼밖에 안 빠지는 거예요.
맞아요. 어. 조금 빠져. 응.
그래서 내가 나이가 들었나? 안 되나? 아이, 그래, 그럼 더 하자.
네, 네.
그래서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죠.
살 빼시고 하니까 조금 더 젊어 보이세요.
그래요?
응.
아, 근데 어떤 분들은 약간 그 살 빼고 안 좋은 예 정준하 선배님이나 그 오지연 살 뺐을 때 같다고.
<laughs> 아닙니다. 선배님, 아, 윤형빈 씨는 절대 그렇지 않고 너무 훈남 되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훈남. 예, 예.
오, 야, 이거 이대로 유지해야 되겠네. <laughs>
<laughs>
아내도 좋아하더라고.
아, 진짜요?
좋아. 이렇게 샤워하고 나오면 계속 이렇게 사진 찍어서 남겨놓고, 왜냐면 최근에 이렇게 배 나오고 이런 모습만 보다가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요.
헉, 진짜 좋으신가 보다. 오. 근데 이번 경기가 그 은퇴 경기라고 정말 링 밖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네, 종합격투기는 여기까지. 와, 이렇게 힘들게는 더 이상은 내가 안 되고 그냥 생활체육을 해야 되겠다.
근데 형빈 씨는 그 인천 숭의동에서 태어나셨다고.
맞아요. 남구 숭의동 제물포에서 태어났죠.
어. 그 인천에서의 유년 시절 이야기.
사실 아기 때 이제 한 네 살, 다섯 살 때 서울로 왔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인천 출생이시고 인천에 다 친구들이니까 놀러를 갔죠, 항상.
아. 응, 응. 음.
그래서 송도 제가 지금 살거든요.
네네.
근데 너무 웃긴 게 어릴 때 아버지가 모임을 하면 늘 송도에서 하셨던 거야.
오.
어, 그래서 그때 당시의 송도 풍경이랑 지금 송도 풍경이 또 다르거든요.
어, 그쵸. 많이 발전했으니까.
그때는 송도 해수욕장이었어요. 네.
지금 그러면은 지금 살고 계신 송도는 생활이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너무 만족스러워.
어, 그래요?
저는 꿈이 하나 있는데 경제활동을 제가 이제 서울에서 하면서 송도에 살잖아요.
네네.
경제활동도 송도에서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아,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그냥 송도에서 살고 싶어요. 그 낮에는 산책 다니고 또 바닷가도 한번 애들이랑 보러 갔다 왔다가 또 송현아 가가지고 좀 이렇게 쇼핑도 한번 했다가.
오. 송현아?
예.
송현아가 뭐예요?
송현아 몰라요? 예.
송, 송도 아울렛?
그렇지.
아,
예. 이제 쇼핑도 좀 해보고 싶고 집에 좀 일찍 들어가면 동네에 한 바퀴 뛰고 자전거 타고 이제 그 솔찬공원이라고 있어요.
네네.
바닷가가 보이는 솔찬공원 자전거 타고 갔다 오고 이게 낙이거든요.
집에 일찍 들어가셨으면 가족들하고 좀 시간을 보내시지 또 나가서 <laughs> 개인 활동을 하시면 어떡하죠?
아니 근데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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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laughs> 자꾸 밖으로 나, 그 정도로 자꾸 밖으로 나돌 정도로 너무 좋다. 인천 그 이게 view가 너무 좋다.
예, 너무 좋다.
아.
야, 그걸 집어내네 또.
<laughs> 와, 이거 계속 얘기 들으니까 인천으로 약간 이사가, 이사 가고 싶은 마음이 좀 드는데요, 진짜로?
아, 참. 아, 인천 좋아요. 좋다니까. 진짜 나는 백 퍼센트 강추해요.
아, 그래요?
예, 인천플루언서 진행하면서 또 알게 된 사실은 인천이 그 출생률이 상당히 높은 도시예요.
어, 정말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인천시에서 다양한 정책들을 많이 내놔요.
아.
천원주택이라 그래서 신혼부부들은 하루에 천 원이면 신혼집을 살 수 있는, 예, 굉장히 관심이 높았어요.
오, 진짜요? <gasps>
또 이어드림, 맺어드림, 길러드림 서로 이렇게 만남을 가지는 것부터 또 결혼해서 아이를 출산하는 과정까지를 인천에서 지원을 해줘요.
네. 우와. 어, 인천 사람이 아니어도 할 수 있나요?
인천 사랑해야죠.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관심 있게 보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바다패스라는 게 나왔어요. 그 천오백 원만 내면 버스처럼 타고 다니면서 섬 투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인천 시민들은. 내가 좀 하루 한가한 날 머리 식히고 싶을 때 천오백 원 내고 섬에 들어가서 탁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회라든가 이런 거 한 잔씩 탁 먹고 바닷가 바라보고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아.
그래도 갔다 오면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삼천 원.
자, 그러면은 제가 짧은 속전속결 큐 앤 에이로 제가 빨리 질문하면 윤형빈 씨도 빨리 대답해 주세요.
예. 네. 네. 아, 제 라이트만큼 빠르게 가면 되나요?
네, 빠르게 해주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타닥, 타닥.
빠르게 가볼게요. 인천 하면 떠오르는 음식?
짜장면.
왜요?
인천이 짜장면의 원조예요. 짜장면이 생긴 곳이 인천이야.
오, 몰랐어요.
그래서 저는 짜장면
오, 그래요? 그러면 인천에서 제일 좋아하는 동네는?
송도! 우리, 우리 동네.
살짝 내렸어요. 네. 정경미 씨가 인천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은?
송현아.
오호. 다시 태어나도 인천 살 거다?
산다.
다시 태어나도 똑같은 가족 구성원과.
다시 태어나서. 어, 그쵸, 그쵸. 네.
<laughs>
다, 다는 아니고. <laughs>
와, 이거 스트레스 확 쌓이네, 확 씨.
오늘 근데 윤형빈 씨가 인천에 대해서 저 너무 설명을 잘해주셨어요.
네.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음. 아, 그런가요?
진짜 홀렸어요. 저도 막, 아, 인천은 어, 가야 되나?
전 너무 좋아하니까.
살아야 되나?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강추. 아, 왜냐면 이제 유리 씨도 곧 이제 가정을 꾸리고 뭐 이렇게 갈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좋은 혜택들이 많은데요. 우리 이어드림부터 쫙 맺어드림, 길러드림까지 다 이렇게 혜택을 받으시고.
어, 이거 진짜 솔깃해요.
네.
진짜 이어드림이 약간 조금 좀 많이 끌리는데 한번 따로 한번 여쭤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제가 요거에 대해서 딱 상담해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인천 시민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 인천플루언서 진행하면서 보니까 어, 인천시에서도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더라고요. 인천 시민들이 좀 더 나은 삶을 살게 할 수 있도록 굉장히 준비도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앞으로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인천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인천 포에버!